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에서 가장 큰 평수죠. 백칠십오 세대로 삼십사 평형인데 지금 포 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예. 예, 뒤에도 또 방 하나. 그러니까 요거 방 네 개 구조.
네, 그 방 네 개짜리 하나를 허물어서 예, 주방 팬트리로 하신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러면 되게 넉넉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팬트리로 하신 분들 많이 있죠. 예, A타입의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오억 천에서 오억 오천까지 우선 정리를 해봤고요.
네.
이백삼 동 저층이 오억 천, 이백이 동의 고층이 오억 삼천의 조합원 물건이면 이거 괜찮네요.
네. 네네네.
요거.
이번 정차할 곳은 광명사거리역 십 번 출구 광명사거리역 키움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명사거리 키움부동산 김혜주입니다.
조향숙?
낮은 아직 뜨거운데 아침 저녁으로 조금 시원해졌다.
네. 가을이 왔어요.
네.
여름의 끄트머리에서 음. 여러분들과 광명뉴타운의 새로운 소식 들고 왔죠?
네. 십 구역 호반이 곧 입주를 앞두고 있고 또 구월 달에 이제 사전점검을 한다고 해서 호반이 입주하는 그 시기에는 벌써 가을이 왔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바탕 배경이나 이런 분위기를 가을스러운 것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나와 있는 호반 전세 매물 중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거래할 수 있는 전세 매물들 자세하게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전세 매물 자세히 한번 안내해 보겠습니다.
네. 전세들이 조금씩 거래가 되고 있죠?
싼 것들 위주로 차례차례 나가고 있어서 음.
네. 사전 점검하고 나면은 전세가 이제 많이 들 거라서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천오십일 세대 중에 팔십 세대가 제일 작은 평수 삼 구 타입 열여덟 평에 해당되는 거죠.
네. 네.
일, 이인 가구가 사실 수 있게 침실 하나의 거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공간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작은 평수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입주하시는 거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전세는 어느 정도에 지금 나와 있을까요?
네. 그 중에 제일 싸게 나와 있는 게 이제 이백일 동 저층이 이억 팔천에 나와 있어요. 하루 이틀 지나면 또 물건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최저 가격은 그렇다고 감안하시고, 그 다음 이백일 동의 고층이네요.
네.
이십육 층이 삼억에 나와 있고요. 이백일 동 또 고층이 삼억 천에, 또 이백일 동 구층이 삼억 이천, 다 일반 분양자 물건입니다. 조합원 물건은 없고요.
네네. 삼 구 타입은 그러면 이백일 동에 예, 돼 있죠.
그러네요. 그제
이백일 동이 광명 사거리역에서 제일 가까우면서 상가동이 같이 있는 곳이라 그런 장점이 있죠.
있는, 예. 예.
사 구 타입은 백칠십 세대가 공급 예정에 있고요.
네.
투룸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현관 들어와서 투룸으로 되어 있고 다용도실도 되어 있고, 사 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이 평형에 해당이 되죠.
네.
예, 맞아요.
신혼부부까지도 사실 수 있는. 네. 이백일 동 칠 층이 제일 싼 게 이제 삼억 칠천에 일반 분양자분이 나와 있고요.
음, 네,
구 층에도 삼억 칠천에 하나 나와 있고, 고층에도 하나 있네요.
네,
얼른 먼저 선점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백일 동 고층부터 이제 조합원 물건이 있어요.
네,
조합원 물건은 삼억 구천부터 나와 있네요.
네, 음,
이백일 동 저층이 또 사억에 하나 있고, 중층도 사억에 하나 있고, 이렇게 조합원 물건이 조금 더 비싸게 나오는데 이유가 뭘까요?
네, 네.
아무래도 조합원들이 갖고 계시는 매물은 무상 옵션들이 추가적으로 제공이 되니까 예, 그런 장점도 있고 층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좋겠죠.
네. 그렇죠. 예.
이제 이 년 후면 당첨되신 분들이 들어오셔서 거주를 하셔야 되잖아요. 한시적으로 한 이 년 정도만인데 조합원님들 매물은 그 이후에도 거주할 수 있는 조건, 여유로움이 좀 있으니까.
예. 조금 더 비싸게 나옵니다.
네네네. 오구에이 타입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십오 평형, 예, 이백구십이 세대가 공급 예정에 있고요.
네.
전형적인 쓰리 베이 구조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호반이 평면을 잘 뺐기 때문에 다른 구역이랑은 또 틀릴 거라는 기대를 좀 하고 있어요.
네. 음, 이백사 동 삼 층이 사억 이천에 나와 있고요. 일반 분양자분 팔 층이 조합원분으로 사억 삼천에 나와 있고요.
네, 네. 음.
백사 동 저층이 사억 오천, 또 이백사 동에도 사억 오천, 비싼 거는 이백사 동 고층이 사억 육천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백사 동은 대표님 그 고등학교가 가깝죠?
네. 뒤에 거기 명문고등학교 있는 쪽.
네, 학교가 가까우니까 동마다 조금씩 다 장단점이 있어서 백사 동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커뮤니티 시설이 가까워서 예, 그거에 대한 장점이 있을 것 같고, B타입도 마찬가지로 이십오 평으로 지금 오십칠 세대가 공급 예정에 있죠?
네. 장단점이 있어서. 네. 그렇죠. 예, 예. 네. 양이 좀 작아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너무 잘 나와서 여기는 한번 제대로 구경 좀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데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그러면 전세도 좀 비싸겠죠?
이백사 동 저층이 사억 삼천으로 일반 분양분 나와 있고요.
네.
이백오 동 저층도 또 사억 오천에 나와 있고요.
음, 네.
조합원 물량이 하나 있는데 이백사 동 중층으로 오억에 나와 있어요.
음, 네.
물건이 많지 않아서 하나 빠지고 나면 그냥 비싼 걸 또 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네, 평면 좋은 오구 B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삼십 평형의 칠십사 에이 타입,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는 삼십 평형이 좀 다양하게 돼 있어요.
네.
A타입이 마흔아홉 세대 정도 되는데 여기도 포베이 구조네요.
네. 엄청 잘 나왔네요.
네.
뒤에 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번째 주방 옆에 있는 침실은 뭐 서브 주방이나 아니면은 뭐 팬트리장, 뭐 그 외에 뭐 홈트레이닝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러니까 A타입은 방 네 개라고 이제 기억을 하시고요.
네. 네.
여기도 물건이 많지 않아요.
아, 네.
백오 동 오 층이 사억 칠천에 일반 분양분으로 나와 있고, 조합원분은 백이 동 중층에 오억 이천이 제일 싼 거고요.
음. 네.
백이 동 고층이 또 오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백오 동은 일반 분양자분 거긴 한데 그 전망이 좋아서 이쪽이 탁 트여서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백오 동 백육 동 공원 앞에. 아, 네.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삼십 평형의 칠십사 비타입은 서른한 세대가 공급 예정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조금 틀린 게 있죠.
네. 방이 세 개.
방이 세 개니까 조금 넉넉하게 그, 그쵸?
좀 크게 나왔겠죠.
식구가 적은 분들은 오히려 방 세 개로 넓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칠십사 비타입의 물건은 예, 이백이 동 저층이 오억에 일반 분양분 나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적네요. 음, 네.
이백삼 동 고층이 조합원분으로 오억에 나와 있고, 백오 동 중층이 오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전반적으로 이 단지보다는 일 단지가 조금 더 금액이 좀, 네.
네. 더 비싸게 나오죠.
삼십 평형 중에 칠십사 씨 타입이 제일 공급수가 많죠? 백사 세대가 좀 공급 예정인데, 요건 그러면은 타워형이겠네요.
그네네요.
사생활 보호나 이런 것들은 조금 잘 돼 있다고 보는데, 음, 네네.
네. 오억에서 오억 오천까지, 그러니까 이백이 동 저층이 오억, 일반 분양분이 백오 동, 백삼 동, 이백이 동에 오억에 하나씩 있고요.
네네. 음, 네네.
백삼 동 이십일 층에 오억 이천, 조합원 분양은 제일 싼 게 오억 오천에 백이 동 중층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아, 네네.
더 비싼 것들도 있을 텐데 제일 싸게 할 수 있는 것만 추려서 그렇습니다. 더 비싼 가격도 있습니다. 네.
원래는 일반 분양 물건이 나올 게 아니었는데 지금 실거주 의무 그게 완화가 되면서 그래서 나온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반 분양이 매물은 조금 더 있긴 한데 어, 백오 동 이런 데 괜찮겠네요.
네. 괜찮.
광명 호반써밋 그랜드 에비뉴에서 가장 큰 평수죠? 백칠십오 세대로 삼십사 평형인데 지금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예. 예, 뒤에도 또 방 하나. 그러니까 요거 방 네 개 구조.
네, 그 방 네 개짜리 하나를 허물어서 예, 주방 팬트리로 하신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러면 되게 넉넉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팬트리로 하신 분들 많이 있죠. 예, A타입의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오억 천에서 오억 오천까지 우선 정리를 해봤고요.
네.
이백삼 동 저층이 오억 천, 이백이 동의 고층이 오억 삼천의 조합원 물건이면 이거 괜찮네요.
네. 네네네.
요거 이백삼 동 이십삼 층이 오억 오천, 그리고 나머지 이백이 동 또 이백삼 동에 오억 오천짜리 조합원 물건 전세가 또 있습니다.
음. 팔십사 에이 타입은 일 단지에는 물건이 없네요. 그래도 조합원 매물이 일반분보다 많으니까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더 좋은 걸로 해서 네.
하지만 잘 골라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팔십사 비 타입 판상형으로 구십삼 세대가 공급 예정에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이 네 개, 주방 팬트리로도 쓰시는 분들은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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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보통 B타입이라고 하면 이제 타워형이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구역의 팔십사 B타입은 판상형이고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
하는 거죠.
주부님들이 호반 서밋을 좋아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런 평면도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흑삼동의 이십이 층 층수 괜찮죠?
네.
음, 삼십사 평은 오억 오천에서 오억 팔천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맞아요. 네, 네.
일반 분양이랑 조합원이랑 별반 차이는 없지만 이백이 동의 중층이 지금 오억 오천이고 백삼 동의 중고층으로 해서 오억 오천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네. 네. 네.
백오 동의 이십사 층이면 진짜 좋네요.
전세니까 오억 팔천에도 들어갈 수 있겠어요.
네, 네, 네.
호반 서밋 전세 물건, 전세 저렴한 물건들로 추려서 자세히 안내해드렸는데요.
네. 네.
또 다른 소식 뭐 전해드릴 거.
이제 드디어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가 여러분들과 만나게 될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사전 점검일이 정해졌죠. 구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 내 집을 보실 수 있는 기회를 이제 같이 만나실 것 같고요.
네. 네.
입주 기간은 시월 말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두 달을 지금 주셨어요. 광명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이제 입주하시려고 하는 조합원님들 그리고 일반 분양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광명 사거리역 십 번 출구에 있는 광명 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잊지 마시고요.
네. 네.
호반 서밋 그랜드 에비뉴 전세 월세 찾으시는 분들도 광명 사거리역 십 번 출구에 있는 광명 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저희 잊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궁금한 점 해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네. 예. 최대한 안전하고 친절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예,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시고요.
네.
저희가 영상으로 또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소식도 예.
지금까지 광명 사거리역 키움부동산 조향숙.
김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